일. 명왕성을 지나서 우주 바깥으로 가고 있는 탐사선 보이저 일 호는 원래 이천사 년에 작동을 멈춰야 했다. 그러나 보이저 일 호는 현재까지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 지금도 계속 태양계 밖을 향해 가고 있다고 한다. 이. 지금 이 시각에도 우리 은하는 안드로메다 은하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고 한다. 약 삼십억 년 후면 안드로메다 은하와 충돌한다고 한다. 그 결과 서로의 은하가 가진 엄청난 인력이 작용하고 지구는 태양 안으로 튕겨져 들어가거나 아예 은하 밖으로 튕겨져 나가버리게 된다고 한다. 새 은하가 탄생하겠지만 지구의 생명체는 결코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삼. 지구에서 천삼백억 광년 정도 떨어진 곳에 다이아몬드로 된 행성이 있다. 사. 어느 한 과학자는 자기가 우주의 끝을 조사해본 결과 유리로 되어 있었다고 한다. 그렇다면 우주 밖에서 누군가 우리를 가지고 실험하고 있는 것일까? 오. 우리는 현재 오백 년 전의 북극성을 보고 있다. 육. 달에 착륙을 시도한 우주인은 수십 명에 이르는데 정작 달을 밟은 건 열두 명밖에는 안 된다. 칠. 보름달이 뜨는 밤에는 동물병원 응급실에 실려오는 개와 고양이가 증가한다. 팔. 보름달이 뜨는 날 바다의 쓰레기가 증가하고 동물에 물리는 사람과 범죄자 매우 늘어났다고 한다. 실제 이천일 년 영국이며 보름달이 뜨는 날에는 경찰의 순찰 인력을 증가시킨 일이 있었다. 구. 보름달이 뜨는 날 밤 출생 신생아 중 가장 많은 아이들이 태어난다. 십. 금성의 대기 중 구름의 구성 성분은 황산이다. 십일. 금성의 평균 온도는 오백 도다. 십이. 수성은 낮에는 사백 도까지 올라갔다가 밤에는 영하 백칠십 도까지 내려가기를 반복한다. 십삼. 금성이 태양 앞을 지나가는 장면이 가끔 관측된다. 이천사 년에 한 번 나타난 이 장면은 올해에도 나타날 예정이라고 한다. 그러나 올해 못 보면 이천백십칠 년에 한 번 나타날 거라니 올해 못 보면 사실상 죽을 때까지 못 보는 거나 다름없다. 십사. 목성의 표면은 절대로 밟지 못한다. 목성은 기체로 이루어진 행성이기 때문에 한 번 안으로 들어가면 안으로 계속 딸려 들어간다. 그대로 목성의 핵까지 딸려 들어간다고 한다. 십오. 토성의 고리는 매우 아름답다. 그러나 이 고리는 토성이 방출하는 엄청난 방사선에 박살나버린 위성들의 파편이라고 한다. 보기보다 무시무시한 고리인 것이다.
십육. 토성의 위성 중 타이탄이라는 행성이 있다. 지구랑 매우 비슷한 행성인데 강과 호수, 심지어 대기 활동까지도 일어난다. 또한 토양에는 유기물까지 있다고 한다. 태양이 좀 더 커져서 타이탄의 온도가 올라가면 아마 이곳에 생명체가 살아갈지도 모른다. 십칠. 알파 켄타우리라는 천체가 있다. 이곳에는 세 개의 행성들이 서로 엄청난 속도로 공전하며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다. 우리가 이곳으로 간다면 백세 별 중 하나의 별로 끌려 들어가게 될 것이다.